약세존 들어오고 여기서부터 우문 출현하고 화산 신호 있고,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이제 정리할 수 있죠. 우문 상단에다가 화산이 떠주면은 하방 추세 가능, 이렇게 공식을 만들 수가 있겠죠. 거기에 조건 하나 더 붙일 수 있잖아요. 약세존 들어와 있고, 이 조건이면 거의 99% 하방 추세 터지는 조건이겠죠. 안녕하십니까, 해외선물 전문가 마피아입니다. 오늘은 제가 고수의 스토캐스틱 활용법이라고 거창하게 이름을 지어봤는데요. 그냥 편하게 말씀드리면은 우리가 그동안 화산바다 신호를 갖다가 이용을 해왔는데 그거를 조금 더 우리가 효과적으로 편하게 활용할 수 있는 법을 갖다가 공부를 해보자라는 뜻에서 이렇게 거창하게 이름을 지어봤어요. 우리가 그동안 화산바다 색깔만 참고해서 매매를 해왔는데 이제는 조금 더 디테일하게 보는 공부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은 화산바다 신호를 갖다가 선들의 색깔까지 조금 더 우리가 눈에 띄기 좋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설정을 갖다가 조금 더 보기 좋은 색깔로 한번 변경을 해봤어요. 색상 갖다가 요 빨간색으로 바꿔봤고요. 그리고 요 슬로우 %D를 갖다가 연두선으로 바꿔봤고요. 그리고 과열과 침체 색깔도 이렇게 조금 더 밝은 색깔로 바꿔봤어요. 그렇게 바꿔놓고 보니까 화산바다 신호가 이렇게 보이네요. 바다 신호가 좀 더 많이 밝아졌죠. 그리고 많이 달라진 게 뭐죠? 요 %K라고 하는 빨간 선. 저희는 전문 용어 쓰는 거 별로 안 좋아하니까 우리가 매매할 때 안 그래도 분석해야 될 내용들이 많은데 %K, %T 이런 거 생각하다 보면 머리가 점점 더 복잡해져요. 그러니까 우리는 직관적으로 빨간 선이냐 연두선이냐 요 정도 선만 봐주시고요. 사실 저는 요 연두선도 실전 매매에는 사용하기가 어렵더라고요. %K라 불리는 요 빨간 선 정도까지만 여러분들 실전에 사용해 주시면은 요것만 보셔도 훌륭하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자, 요렇게 화산 바다 신호를 갖다가 조금 변경해 놓고 나니까 바다 신호가 눈에 좀 더 잘 띄면서 우리가 이제 또 뭘 잘 봐야 되냐면은 이번에 설정값 갖다 변경하면서 그동안 우리가 조금 등한시했던 요 스토캐스틱에서 20% 선과 80% 선을 갖다가 우리가 이제부터 좀 더 예의주시할 거예요. 어떤 현상이 있어서 그러냐, 이 파동의 경우는 여기서 바다 신호가 뾰족하게 이쁘게 딱 뜨면서 채널 하단이 이쁘게 딱 지지가 됐죠. 별표 딱 친 자리에서 요 오후 파동에 이런 채널 하단 지지가 돼서 상방으로 추세가 쭉 나는데 이게 한 70포인트의 파동이었어요. 자, 여러분들 오후 파동에 만약에 이걸 갖다가 우리가 70포인트의 파동을 갖다가 이 파동에 진입을 성공해서 수익을 냈으면은 150만 원 정도 수익이 되는 거죠. 150만 원까지 다 수익 못 내더라도 한 100만 원 정도만 수익 낼 수 있어도 우리 정말 좋은 찬스라고요. 하루에 이런 자리 한 번만 잘 봐도 우리가 해외 선물 갖다가 매매하는데 손절 비용 내고 충분히 진입을 시도해볼 만한 좋은 찬스잖아요. 그런 좋은 찬스 볼 수 있는 좋은 자리니까 여러분들 꼭 기억해 주시고요. 제가 늘 강조하는 시간대에 채널 하단 자리, 그 위에 양운 떠 있는 이렇게 이쁜 자리에서 이쁘게 진입하는 이런 연습들 많이 해주시는데 오늘은 이제 스토캐스틱 공부하는 날이니까 요 바다 시내에서 채널 하단 자리에서 만약에 진입 성공했는데, 자 보세요. 오늘 공부할 내용은 요 스토캐스틱이 추세가 쭉 진행이 돼가지고 화산이 하나 떴는데 그 다음 화산 또 뜨죠. 그 다음에 또 80% 선까지 또 찍죠. 화산이 이렇게 연파가 이렇게 뜬다고요. 이렇게 우리가 요 화산이 연파로 뜨는 것 때문에 스토캐스틱가 다 사용하기가 어려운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현상에서 요 화산이 연파가 뜨는지 이런 거에 대한 공부를 갖다가 이제 여러분들이 많이 해주실 필요가 있고요. 저도 교육을 많이 드릴 거고요. 그리고 또 어떤 현상이 있냐면은 이렇게 상방으로 우리가 추세된 그림을 갖다가 여태가 공부를 많이 해왔는데 강세존에 뭐 양운 출현해 있고 이런 공부 많이 했잖아요. 근데 이 파동이 요 스톡 신호가 쭉 누리다가 요 빨간 선이 20% 선만 딱 찍고 다시 올라가죠. 그 자리가 어디였어요? 요 볼밴 하단 자리였네요. 그러니까 한 번 더 튀죠.
요런 그림까지 우리가 이제 분석을 하면서 파동을 보면은 조심할 수 있는 근거들이 또 생기는 거죠. 자, 앞으로 이렇게 20%선, 80%선에서 우리가 매매에 조심해야 되고 아니면 우리가 진입자리를 이용할 수 있는 그런 자리들 갖다가 다음 페이지에서 공부해 보도록 할게요. 자, 봅시다. 화산 신호가 떠 있는데요. 이번 페이지에서 채널 상단 찍었어요. 이쁘게 저항됐어요. 근데 이놈이 진행이 되다가 중심선도 못 찍고 다시 반등이 나왔죠. 다시 한번 채널 상단 찍었어요. 지나고 나니까 이렇게 이쁘게 간 걸로 보이지만요. 우리가 사실 매도 포지션 들고 있으면은 가다 말고 올라와서 치고 가면은요, 우리 되게 속상해요. 내가 들고 있던 포지션 청산시키고 가니까. 근데 이 파동 갖다가 자세히 보면은 화산 신호가 한번 떠 있는데 빠지다 말고 올라와서 여기 80%선 딱 찍고서 쭉 빠지죠. 자, 그러면 앞으로 우리가 이제 이런 훈련도 해야겠죠. 매도 포지션 갖다가 진입 성공을 했는데 끌고 가다가 만약에 우리가 본절 익절이 나가면은 다시 한번 이 고점 자리가 요 80%선에서 꺾인다 싶으면은 요 채널 상단 보고서 다시 한번 진입하는 이런 훈련도 우리가 앞으로 할 거예요. 오늘은 요 80% 선만 저항돼서 빠지면은 다시 추세가 꺾일 수 있다라고 요 개념까지만 이해해 주시면 되겠어요. 왜 이 파동이 다시 출렁이고 다시 한번 찍고 갔는지 이런 거에 대한 대응 훈련은 우리가 차근차근 할 거니까 이거에 대한 분석은 나중에 하도록 하고, 오늘은 요 80% 선을 다시 찍고 가는 요거에 대한 공부만 하자고요. 자, 그리고 다음 파동에서는 요 바다 신호 있으니까 요 음운 전체는 하단 자리에서 요만큼의 반등이 나왔죠. 바다 신호 있으니까 요만큼의 반등은 나왔어요. 방향이 바뀌지 않았어도 반등은 나왔어요. 그 다음에 또 바다 신호 떠 있으니까 요 볼린저밴드 하단 자리에서 또 이만큼의 반등이 또 나왔죠. 그럼 우리가 요 바다 신호 보고서 요 볼밴 하단 자리가 지지가 되는지 안 되는지 작은 손절로 지지를 갖다 확인해 볼 수 있는 이런 매매 가능하지 않을까요? 자, 그리고요, 요 자리는 그 전에 우리가 일반적으로 공부했던 자리인데 강세존이 들어와 있는 요 구간에서 요 스토캐스틱이 20% 라인만 딱 찍었죠. 그리고 얘가 찍은 자리가 어디예요? 요 음운 하단 자리만 딱 찍었죠. 볼린저밴드 하단 찍고 올라왔다가 음운 하단 찍고 다시 돌파한 그림이죠. 강세존 들어와 있는 상태에서 요 음운 하단의 지지는 상당히 의미가 있는 자리라고 그전에도 교육을 많이 드렸는데 요 음운 하단을 찍은 자리가 스토캐스틱으로 보면 딱 20% 라인이었어요. 그 다음에 출렁이고 올라왔다가 눌려서 어디가 지지가 돼요? 양운 하단이 지지가 되죠. 여기서부터 중요한데요. 바다 신호가 떠 있고 요 양운 하단 지지죠. 그 다음부터는 추세가 이렇게 상방으로 진행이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가 강세존 들어와 있고 요 20% 라인 지지, 요 상태에서 양운 하단 지지로 바다 신호 떠 있고 이런 조건들을 우리가 아주 면밀하게 봐야겠죠. 자, 이번 페이지 잘 보세요. 우리가 스토캐스틱 화산 바다 신호 가지고 매매할 적에 지금 보여드리는 그림들 이런 거 아주 면밀하게 보시면은 우리가 실수할 수 있는 것들을 다 아주 많이 막아줄 수가 있어요. 자, 바다 신호에서 한 번 파동 나오고요. 중심선장으로 한번 쏙 빠졌다가 5장의 파동의 방향이 바뀔 때 한 5포인트만 살짝 훼손시킨 다음에 추세가 바뀌는 경우들이 많다고 그 전에 교육드린 적 있죠. 살짝 털고 추세 바뀌는 경우 교육드린 적 있죠. 지금 그 파동인데요. 자, 요 자리에서도 바다 신호 있고 상방으로 추세가 전환이 됐어요. 강세존 들어와 있죠. 그 다음에 어디예요? 스토캐스틱이 딱 20% 라인 찍었죠. 요 빨간 선이요. 그게 볼린저밴드 하단 자리였고요. 그러니까 불쑥 파동이 솟구치죠. 강세존 들어와 있는 상태에서 20% 찍으니까 불쑥 솟구치죠. 그 다음에 눌림을 주고서 어떻게 돼요? 양운 하단 찍고 쭉 터지죠. 이게 5장 이것도 한 70포인트 되는 큰 추세였어요. 여러분들 그 다음부터 보세요. 여기 20% 찍었죠. 또 20% 찍었죠. 20% 찍었죠.
강세존 들어오고 요 20% 라인 지지되면서 스토캐스틱이 진행이 되면 어떻게 돼요? 파동이 추세가 상방으로 쭉쭉쭉 진행이 되죠. 그러면 우리가 이 분위기를 느끼고 있으면은 여기서 매도 포지션 갖다 노릴 이유는 없어지는 거죠. 매도를 일단 노리지 않고 어느 저점에서 매수를 노릴 수 있는지 그 타이밍만 잡다 보면은 어느 자리든 한 자리는 걸릴 수 있겠죠. 이 양운 하단 자리, 이 자리 하나만 잘 잡아도 우리 오후장에 이걸로 큰 수익 올릴 수 있겠죠. 오늘 우리가 화산바다 신호를 갖다가 앞으로 훨씬 더 추세 파동에 잘 써먹을 수 있는 그 매매법을 아주 간략하게 정리해 드릴게요. 자, 양운 하단 더하기 바다 신호는 상방 추세가 가능하다. 자, 무슨 말씀이냐면은 강세존 들어와가지고 추세가 쫙 진행이 되는데 여기 바다 신호가 있었어요. 요 양운 하단 자리에서 바다 신호 있으니까 그 다음 추세가 이렇게 쭉 진행이 되죠. 자, 그 전에 우리가 저점 자리 잡는 거 그런 거 공부 많이 해왔는데 오늘은 스토캐스틱 공부니까 추세가 이렇게 상방으로 진행될 적에 빨간 선이랑 연두선이 하방으로 진행되다가 빨간 선이 다시 연두선 왔다가 올라타가지고 횡보 분위기로 안 가고 화산 연파가 떠버리죠. 우리가 추세가 상방으로 진행될 적에 화산에서 바로 바다 신호로 안 만들어지고 이렇게 화산이 연파가 터지는 이런 패턴을 갖다가 우리가 이제 공부해야 될 필요가 있겠죠. 그 전에 우리가 상방으로 추세가 터지는 조건들을 갖다 공부했었죠. 강세존 들어오고 양운 출현해서 쭉 갈 경우에는 상방 추세니까 우리 화산 신호에서 매도 안 치기 이거 공부했었죠. 근데 이걸 갖다가 화산 바다 신호 갖다가 보다 보면은 화산이 떠주고 눌렸다가 요 20%선 지지돼 가지고 또 화산 들어가고 그 다음에 한 번 더 출렁해 가지고 바다 신호 떠주고 한 번 더 상방 추세 만들고. 근데 오늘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은 요 양운 하단 지역에 바다 신호가 떠주면은 상방으로 추세를 만들 수 있다. 요 조건 기억하세요. 자, 그러면 우리 또 반대 그림, 하방 가는 그림 공부해 봅시다. 자, 화산 신호가 그 전에도 떠 있었는데 저번에도 말씀드렸듯이 여기 화산 신호, 여기 화산 신호 있었는데 여기서는 화산 신호가 떠 있어도 하방이 잘 안 가죠. 근데 어디서부터 잘 가나요? 여기서 약세존 들어오면서 한번 가기 시작했네요. 근데 진짜 잘 가기 시작한 거는 약세존 들어오면서부터 하방이 잘 가기 시작했고 어디서부터 본격적으로 갔어요? 동그라미 친 요 자리에서부터 확 가기 시작했죠. 왜 그러겠어요? 우리가 그동안에 줄기차게 공부해왔던 거 하방 가는 조건, 약세존 들어오고 여기서부터 우문 출현하고 화산 신호 있고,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이제 정리할 수 있죠. 우문 상단에다가 화산이 떠주면은 하방 추세 가능, 이렇게 공식을 만들 수가 있겠죠. 거기에 조건 하나 더 붙일 수 있잖아요. 약세존 들어와 있고 이 조건이면 거의 99% 하방 추세 터지는 조건이겠죠. 좀 더 디테일하게 봅시다. 요 화산 신호서부터 본격적으로 하방 가기 시작했는데 빠지다 말고 여기 20% 선에서 반등 나오죠. 요 채널 하단에서 반등 나오죠. 그럼 우리가 매도 들어가서 한 번은 털고 요 자리에서 진입해가지고 채널 하단에서 양봉 뜨면은 무조건 청산하세요. 우리는 큰 수익도 중요하지만 일단 수익 확보하는 게 중요하니까. 그 다음에 우리가 보고 있는 자리 화산 신호 80%선 근처에서 다시 들어가면 되잖아요. 우문 상단 자리에서 털었으면 그 위에서 들어가면 되는 거라고요, 우린. 그 다음에 좀 더 길게 끌고 가고 어디 바다 신호나 20% 근처까지만 끌고 가고, 그 다음에는 우리 밑에 청산했으니까 중심선 근처에서 다시 들어가면 되고요. 이렇게 잘라가면서 매매하시면 여러분들 훨씬 수익이 안전하게 크게 나시는 거예요.
자, 오늘은 요 추세 먹기 공부가 아니라 화산바다 신호 스톡 개념 갖다가 우리가 추가로 공부하는 시간이니까 이렇게 들어가셨으면 바다 신호 있을 때 일단 청산하셨다가 어느 자리에서 다시 타점을 보시느냐, 요 화산 신호 있을 때 다시 저항 자리에서 들어가셔가지고 또 안전하게 끊어 드시고 다시 화산 신호에서 들어가셔가지고 안전하게 끊어 드시는데, 우리가 추세를 볼 적에는 80% 선에서 저항 자리 있으면은 여기서도 치셔도 좋다라고 요걸 갖다 설명드리고 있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여기서 이제 추세 보는 공식 갖다 만들자면은 정리해서 말씀드리면은 우문 상단에서 화산 신호가 떠주면은 추세가 터질 가능성이 아주 높다. 요 공식도 기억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화산바다 신호 스토캐스틱 공부를 가지고 여러분들이랑 같이 해봤는데요. 그리고 앞으로 저 마피아랑 깊은 공부 같이 하고 싶으신 분들은 제가 뭐 공개교육이든 뭐 정회원 특강이든 여러 가지 시간을 내고 있으니까요. 노란 카톡방 들어오셔가지고 교육 일정 받아보시면 되겠고요. 저 마피아는 앞으로 여러분들한테 더 좋은 교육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할게요. 오늘 교육 같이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해외선물 전문가 마피아였습니다.